청하 여러분들의 청정한 게임 유튜버 청원입니다. 인기 있는 게임에는 항상 따라오는 게 바로 핵 관련 문제인데요. 게임사에서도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지만 완전히 해결되는 것은 쉬운 문제가 아니겠죠. 그래서 몇몇 유저들은 자신들의 능력을 살려 이런 핵 유저들을 없애고 엿먹이는 데 힘을 보태기도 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핵 유저를 역으로 엿먹였던 유저들을 알아보러 가봅시다. 사실 핵을 사용하는 유저들 대부분은 자신들이 무엇을 받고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잘 모르는 상태에서 다운받고 사용하는 것이 대부분일 겁니다. 그래서 전에 소개한 이야기처럼 핵 속에다 바이러스를 심어놓은 경우도 정말 많았는데요. 그리고 이와 관련해 스크립키드라는 유튜버는 해당 분야에서 전설적인 업적을 세운 유저입니다. 처음 그는 당시 핵이 넘쳐나던 배틀그라운드에서 제대로 핵쟁이들을 엿먹이기 위해 가짜 핵을 만들었는데요. 그런데 그 내용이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겉으로는 프로그램의 설치창부터 원하는 핵을 깔 수 있는 진짜 핵모음 같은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설치하고 나서 보면 여기에 치명적인 함정들이 숨어 있었는데요. 이 가짜 핵을 설치한 사람들은 첫 번째로 게임을 하면서 차를 운전하다가 차가 일정 속도 이상이 되면 자동으로 내리기를 눌러서 캐릭터가 멋대로 죽어버렸습니다. 또 수류탄을 던질 때는 던지는 척하면서 플레이어 바로 밑에 수류탄을 떨어뜨려 핵 유저를 폭사시켜버렸고, 팀원을 살리려고 할 때는 멋대로 소생을 멈춘 뒤 사격 버튼을 몇 초간 눌러버려서 다른 팀원이 볼 때는 일부러 팀 킬하는 미친 사람으로 보이게 해놓았는데요. 그의 이런 기상천외한 핵은 이후 카운터스트라이크 글로벌 오펜시브에서 한 번 더 빛을 발하게 됩니다. 여기서도 그는 다양한 가짜 핵을 만들었는데 수류탄을 바닥에 던지고 추가로 이동을 몇 초간 막는 가짜 핵, 폭탄을 설치하거나 해체하려고 하면 멋대로 취소해서 설치를 못하게 하고 핵 유저에게는 가짜 폭탄이 보이게 해서 설치했다고 착각하게 하는 핵, 첫 시작에 쓰레기 무기들을 사고 버리고를 반복해 돈을 멋대로 펑펑 써버리는 가짜 핵, 싸우다가 멋대로 무기를 버리거나 마우스 방향을 역전시키는 가짜 핵도 있고 감도를 백으로 고정시켜서 조준을 못하게 하는 핵도 있었는데요. 또 에임 핵이라 해놓고 반대로 아슬아슬하게 적을 못 맞추게 자꾸 에임을 잡거나 시야에 있는 아군한테 자꾸 에임을 옮겨 팀 킬하게 만드는 쓰레기 에임 핵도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여러가지 가짜 핵을 만든 그는 한 명이라도 더 많은 핵쟁이를 엿먹이기 위해 조잡해 보이지 않게 공식 사이트도 따로 만들어 그들에게 신뢰감을 주었고, 무려 사비까지 써가며 구글에 무료 핵이라는 내용으로 광고를 넣어서 구글 검색에서 게임 핵을 검색하게 되면 최상단에 이 다운로드 사이트가 노출되도록 유도했는데요. 진짜 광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여기에 더 무서운 점은 이 프로그램에는 또 하나 숨겨진 장치가 있어서 이런 핵 유저들이 뻘짓하는 장면들은 핵 프로그램이 그대로 리플레이 영상을 저장한 후에 멋대로 개발자에게 전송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엿먹은 내용들이 유튜브에 박제되기도 했는데요. 뭣모르고 구글에 검색해 설치한 수천 명의 핵 유저들은 게임도 제대로 안되고 팀원들한테는 욕만 먹고 트롤 행위로 신고 폭탄을 받아도 해명조차 못하게 되었습니다. 핵을 깔았는데 이렇게 되었다고 말해도 욕만 더 먹을 테니까요. 그의 이런 창의적인 엿먹이는 방식은 그동안 핵에 시달린 많은 유저들에게 큰 호응을 얻으며 다른 핵이 판치는 게임 유저들도 도움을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그는 가짜 핵의 소스 코드까지 공개를 해두었는데요. 과연 다음에는 어떤 게임에 가짜 핵이 만들어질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게임에 가짜 핵이 만들어졌으면 좋을 것 같나요? 게임사들에게 있어서 핵 프로그램은 게임에 큰 피해를 입힐 수 있기에 갈수록 더 철저한 핵감지 프로그램이나 시스템을 만들려고 노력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런 노력에도 완벽하게 핵들을 바로바로 차단하지는 못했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게임사들에게 힘을 실어준 한 유저가 있었습니다. 게이머닭이라는 이름의 이 유저는 여러 안티-핵 디스코드 채널을 운영하면서 신고를 받은 핵 유저의 게임 아이디 그리고 증거가 될 만한 요소를 정리해서 해당 게임사에 보내 프로그램이 미처 잡지 못한 핵 유저들을 확실하게 밴할 수 있게 도와줬습니다. 또한 그는 핵 유저 개인에 대한 처벌 외에도 새롭게 등장한 핵 자체에 관한 내용을 정리하고 게임사에다가 알려줘서 게임사에서 피해를 입기 전에 빠르게 해당 핵을 무력화하는 패치를 만들 수 있게 해주었는데요. 이렇게 핵을 사용하는 유저뿐 아니라 그 핵 자체를 쓸모없게 만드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하고 핵 말고도 뭐 돈을 받고 패작으로 티어를 올리는 유저들도 신고를 하는 등 그와 그의 그룹은 게임 환경에 피해를 줄 만한 여러 요소들을 게임사들이 피해를 입기 전에 최대한 빠르게 대응하고 사전에 차단하게 도움을 주는 자경단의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이런 활동으로 인해 앙심을 품은 핵업자들은 실제로 그에게 해를 끼치거나 협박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지금도 이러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그의 손에 의해 밴당한 핵 유저만 해도 칠만 명 가까이 된다고 하니 그 영향력이 어마어마한 것이죠. 그런가 하면 이렇게 거대한 움직임이 아니더라도 일반 유저들의 힘으로 핵 유저를 엿먹인 경우도 많이 있었는데요. 예전에 짐블이라는 이름의 유저는 대놓고 치트를 사용하는 두 명의 유저를 콜 오브 듀티 워존에서 만났습니다. 그는 그들에게 죽임을 당한 후 게임을 나가지 않고 의도적으로 그들에게 파티 신청을 보내서 같이 게임을 하고 싶어하는 척하면서 게임이 시작하고 같이 탄 헬기를 냅다 건물에 박아버려서 두 핵 유저를 엿먹이며 복수에 성공하기도 했는데요. 또 로드호그라는 이름의 오버워치 유저는 경쟁전에서 자기 팀에 에임 핵 유저가 있다는 걸 다른 유저들이 눈치챘고 팀원 전체와 상대팀 전체가 의견을 맞춰서 일부러 게임을 진행하지 않아 무승부로 게임을 끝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사실 이렇게 밸런스를 해치는 핵 유저가 팀원으로 들어가 있다면 게임에서 승리하는 것은 굉장히 쉬워지기 때문에 꽁승을 포기하고 얼굴도 모르는 모든 팀원이 단합해서 싸우지 않는 것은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닐 텐데요. 이런 단합력도 대단하고 또 핵 유저가 섭섭하지 않게 유저들이 열한 개의 리포트를 꽉꽉 담아 보냈을 테니 배도 든든하긴 할 것 같습니다. 전에 소개한 폴가이즈에서 유저들이 힘을 합쳐 핵 유저를 일 등 못하게 탈락시킨 것도 그렇고 은근 이렇게 짜지도 않았는데 얼굴도 모르는 유저들이 합심해서 한마음으로 핵 유저를 엿먹이는 이야기가 자주 들려오는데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유저들과 힘을 합쳐서 비매너 유저를 엿먹인 경험들 있으신가요? 이번에는 조금 다른 느낌으로 핵 유저를 엿먹였다기보다는 핵을 핵으로 해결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레브 드루시퍼라는 이름의 유저는 플레이 타임이 팔십 일이 넘어가는 숙련된 GTA 유저로 어느 날 평소처럼 접속한 멀티 서버에서 핵 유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 악질적인 핵 유저는 눈이 마주친 그의 주변에서 마구잡이로 돈이 쏟아져 나오게 했고 그만하라는 유저의 외침에도 불구하고 그는 돈을 뽑고 로비에 있는 일반 유저들을 멋대로 죽이기 시작했는데요. 이 핵 유저는 너무나도 노골적으로 핵을 쓰고 악용했기에 당연히 이후 밴당했겠지만 문제는 그의 트롤링 때문에 레브의 계정에 멋대로 대량의 돈이 들어가 버렸습니다. 돈 생기면 개이득 아님? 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해커는 순간적으로 말도 안 되는 양의 돈을 그에게 넣었고 그로 인해 게임은 그가 부정한 행위로 돈을 불린 것으로 인식했는데요. 그래서 그는 게임에서 쫓겨나게 되었고 이후 다시 접속했을 때는 배드 스포츠 세션에서 되살아났습니다. 배드 스포츠 세션은 지티에이에서 핵이나 시스템을 악용하거나 의도적인 미션 중 잦은 탈주, 유저 괴롭힘 등의 문제를 일으킨 유저들에게 우스꽝스러운 모자를 씌우고 이런 유저들끼리 한 곳에 모아둔 말만 들어도 무질서한 서버입니다. 해커가 일부러 그를 엿먹이려고 노린 것인지 그에게 핵으로 생성된 돈을 밀어넣어 이곳에 가둬버린 것이죠. 그는 락스타에 연락을 해보았지만 한번 그곳에 가버리면 도움을 줄 방법이 따로 없고 처벌이 일시적이니 풀릴 때까지 그곳에서 기다리는 수밖에 없다는 대답을 받았는데요. 다행히 시간을 보내면 나올 수 있긴 했지만 억울해 죽겠는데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이 벌을 그냥 받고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스스로 해결법을 찾아내려 했고 그가 찾아낸 방법은 또 다른 해커였는데요. 그는 자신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이야기한 숙련된 해커를 만나 보수를 지불하고 정확한 방법은 잘 모르겠지만 캐릭터의 코드를 변경하는 방법으로 그 세션에서 나올 수 있었다고 합니다. 결국 해커를 해커로 해결한 그림이 된 것인데요. 이는 핵으로 생긴 문제를 물리치기는 한 흥미로운 이야기지만 이거를 해피엔딩으로 볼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소개한 유저들이 핵 유저를 해결하는 경우들을 보면 정말 세상에는 능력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는 것 같습니다. 언젠가는 이런 유저들이 신경 쓰지 않아도 될 만큼 핵 없는 세상이 왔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도 게임을 하면서 적어도 한두 번은 이런 핵 유저를 마주하셨을 텐데 여러분들은 어떤 식으로 이러한 상황에 대처를 하셨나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